자, 유튜브 아프리카 친구들 반갑습니다. 자, 진 각성 진 마도학자 한번 스킬 설명과 리뷰를 또 그 리뷰와 완벽 분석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일단은 패시브를 먼저 봐야겠죠. 자, 90레벨 붉은 사탕. 자, 블랙 망토. 자, 블랙 망토가 원래는 어떤 거냐면, 자, 블랙 망토가 원래는 이겁니다. 자, 배우기 전 걸 보여드릴게요. 자, 배우기 전에는, 자, 와인드업 이거죠. 자, 다시 한 번 더. 그쵸? 근데 이걸 배웠다면 호문쿨스로 진화한대요. 자, 좋나? 자, 한번 써볼게요. 오, 이게 경직기 같은데? 시올이 아니고? 아, 시올이네. 걸리기마다 시올 걸리네요. 그쵸? 오, 시올이네요. 오. 자, 시올이고요. 그 다음에 Acid Cloud. 자, 원래 Acid Cloud가, 자, 원래 Acid Cloud 제가 잘 안 쓰긴 하는데, Acid Cloud 어딨어? 자, Acid Cloud가, 자, 아이씨. 자, 원래 Acid Cloud가, 자, 배우기 전 걸 보여드릴게요. 자, 원래 이겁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제가 잘못했네요. 자, Acid Cloud. 자, 원래는 Acid Cloud가 이거죠. 근데 이걸 또 배우게 되면, 오, 오! 와, 경직기? 와, 이거 뭐야. 와, 경직기? 와우. 자, 다시 한번 써볼게요. 제가 잘못 본 것 같아서. 자, 경직기인가요? 와, 경직기다. 와, 경직기 좋아요. 와. 자, 이것 말고는 이제 없습니다. 와. 자, 그 다음에 신규 액티브 잭 오 할로윈 볼게요. 자, 한번 써볼게요. 잭 오 할로윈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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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거. 와, 심지어 따라다녀. 와, 와, 뭐야? 개 좋잖아. 와, 개 좋잖아 이거. 와우. 자, 마지막 아르스 마그나. 자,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 자, 가자.
슈얼은 아닌 것 같은데? 그렇죠? 슈얼은 슈얼 아니죠? <laughs> 마도학자 맨 마지막에 웃긴 게 뭐냐면, 자, 보여드릴게요. 자, 뿌악! 이게 웃겨. <laughs> 자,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자, 한 번 더. 뿌악! 아니, 나 뿌액 좀. 나 뿌액 좀 한 번만 더. 왜 안 들려주지? 자, 한 번 더. 이것도 성공 실패가 있나 보다. 아, 나 이거 뿌억이 나 너무 웃겨. 야, 나 이거 뿌억이 너무 웃겨. 이게 성공하면 뿌억이고, 실패하면은, 이게 아닌가? 이거네. 아, 자, 한 번 더. 나 너무 귀여워. 키우고 싶었어. <laughs> 아, 나 얘 너무 귀여워. 나 얘 키울까? 씨. 아, 이게 진짜 너무 귀여운데? 자, 한 번씩, 스킬을 써보고 끝내도록 할게요. 자, 먼저, 우리, 블랙망토. 슈올. 그리고, 경직 다다니트. 자, 그리고 마지막, 꾸웩. 뿌웩, 뿌웩, 한 번만. 아씨. 어쨌든, 실패하면, 뿌, 이게 아닌가. 성공하면, 아까처럼, 뿌웩. 이번 뜨나? 이번 뜨나? 아이야, 나 한 번만 더 들려줘. 나 이거 너무 재밌다. <laughs> 아, 나 너무 귀여워. 아, 나 씨. 아, 여러분들 이거 너무 귀엽다. 마도학자 하세요. 아, 존나 졸긴데. 뿌웩. <laughs> 자, 어쨌든 이렇게 해서, 진 마도학자 알아봤고요. 그 다음은 진 헤카테, 진 인치트리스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뿌웩.